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바늘 이오난사 행잉 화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물방울 바스켓이라고도 하더라고요. 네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조금 빡빡하게 칠 호로 한번 떠볼게요. 음, 매직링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. 네, 바로 가지고 나오셔서 사슬 하나 만들어 주세요. 여기 이렇게 매직링 만들어 줬고요. 이제 여기에 한 코 됐고 사슬이 하나 됐고 두 개, 세 개, 세 개 만들고 시작할게요. 이게 한길 긴뜨기 한 코로 들어가고요. 지금부터 열 개를 더 할 거예요. 그럼 열한 코, 열한, 한길 긴뜨기 열한 개. 사슬 세 개 만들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열 개 들어갈게요. 보세요. 한길 긴뜨기는, 어, 실을 감아주시고 매직링에 넣어서 실을 걸어서 나오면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세 줄이 나와요. 세 줄이 나오면 실을 감아서 두 개만 빼주세요. 네, 한 번 빼주셨고 또 한 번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한 번. 네, 이렇게 되면 한길긴뜨기 한 번이에요. 아홉 번 더 할게요. 똑같은 방법으로. 그러면 총 열한 개가 나오면 돼요. 볼게요. 세어볼까요? 여기 아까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 사슬 했죠? 하나, 그래서 요거 빼고 열 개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한길긴뜨기 열 개. 이제 매직링 또 짧은 줄을 쭉 잡아당겨서 구멍을 없애주세요. 이렇게 동그라미가 안 보이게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, 둘, 세 번째 여기다가 첫 코에 그대로 잡아서 그대로 빼주세요. 빼뜨기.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 구멍에 두 개씩 들어가요. 한길 긴뜨기가 두 개씩. 코늘림 들어갑니다. 그러면 처음에는 하나, 둘, 셋. 사슬 세 개가 한길긴뜨기 하나라고 했죠? 그리고 빼뜨기 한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번 더 해주고 시작할게요.
그래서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한 구멍에 두 개. 계속 이제 보시면 여기 옆에 한길긴뜨기 기둥 옆에 다 구멍이 있죠. 여기다가 두 번씩 해주면 돼요. 두 번씩 해주고 만날게요. 네, 여기까지 왔어요. 다음 여기는 이제 코 시작하는 쪽이라 여기는 두고 여기서 하나, 둘, 세 번째 시작 코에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, 이제 빼뜨기 한 후에 하나, 둘, 기둥코 세 개 잡아주시고, 그리고 여기는 한 코는, 그러니까 건너뛰어서 한 코 늘리기예요. 하나는 두 개, 그 다음 코는 하나, 이렇게 두 개, 하나, 두 개, 하나 가시면 돼요. 그래서 기둥코 만든 코에 코늘림 해주시고 두 코, 두 개 됐죠? 그 다음에 코 옆에다가 한 번, 그리고 이 코에 하지 말고 이제 여기다가 두 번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똑같이 해서 한 바퀴 돌아갈게요. 보시면 두 개, 한 개, 두 개, 한 개. 그래서 여기도 두 개. 네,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똑같이 여기 끄트머리 여기에 보면 첫 코에 이렇게 걸려있는 코는 안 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면 하나, 둘, 세 개 있죠. 이 세 번째 코에 다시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. 네. 한 코에 하나씩 갈게요. 기둥 하나, 둘, 세 개 들어가고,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네, 이렇게 한길긴뜨기 다 떴고요. 또 똑같이 하나, 둘, 세 번째 여기에 넣어주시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는 기둥코 해주고 일곱 코는 그냥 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는 한 코에 하나씩 가고, 여기는 줄임을, 줄임을 할 거예요. 코줄임하고 이쪽에 일곱 코 또 넣을 건데요. 그러면 모양이 약간 이쪽은 일자, 여기는 살짝 줄인 곳은 요렇게 요렇게 물방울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할 거예요. 보세요. 이제 해볼게요. 기둥코 그래서 세 코 뜨고 이제 일곱 개 갈게요. 옆으로 한 칸씩. 하나, 일곱. 됐죠? 선생님, 근데요, 여기서 그럼 몇 코를 줄여요? 헷갈리죠? 그러면 우리 여기서부터 일곱 코를 세어볼게요. 보세요. 여기에 이렇게 돌아왔을 때 여기가 걸리는 거니까 마지막 코고 여기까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떠주면, 떠주면 일곱 코예요. 그러면 헷갈린다. 주변에 실이 있거나 단수링이 있으면 이렇게 표시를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아까 여기서 잘라낸 실이거든요. 여기다가 표시를 해주고 요만큼은 줄이고 요만큼은 한길 긴뜨기를 해볼게요. 코줄임을 할 때는 똑같아요. 옆 칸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고 이렇게 두 개가 남았을 때 감아서 앞코로, 감아서 앞코로 해서 네 개가 남았을 때 한번 빼주고 이번에는 이 세 개를 한 번에 쫙 빼주세요. 코줄임 하나 했고요. 보세요. 또 갈게요. 이렇게 돼서 앞으로 세 개에서 쭉 빼고, 네, 여기까지 코줄임으로 가볼게요. 이제 여기서부터는 한 코에 하나씩 똑같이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끝까지 가시면 돼요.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 해주고 여기서 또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아이고. 오차, 세 번째 조금 빡빡해요. 이렇게 그대로 빼뜨기 해서 이렇게 단이 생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짧은뜨기로 한 바퀴 슉 감아줄게요. 짧은뜨기 기둥, 기둥 하나 잡아주고 지금 요 앞코 했으니까 그 앞코에다 짧은뜨기 이렇게 쇽 빼주세요. 감지 말고 그대로 꽂고 빼주세요. 그리고 감아서 두 개를 동시에 빼주세요. 여기 시작하는 부분에 슉 빼뜨기 해주시고 빼뜨기 한 곳에 사슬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사슬코 한 열다섯 개 해줄까요? 어디냐면 요 손잡이 부분 빼뜨기 해주신 곳에 사슬코 하나, 조금 여유 있게 해주세요. 둘, 셋. 요렇게 사슬뜨기 선생님 하나 더 해갖고 열여섯 개가 됐네요. 여기다가 같은 자리에 보시면 같은 자리에 빼뜨기 해주시고 조금 꼬였으면 풀어주시고 여기 이제 빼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빼뜨기 한 상태에서 여기서 하나하나에 짧은뜨기 들어갈 거예요. 고리 하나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, 여기다가도 짧은, 한 바퀴 돌려주면 돼요. 조금 튼튼하게 하려고 마지막 코까지 해준 다음에 여기 똑같이 같은 자리에 어디 갔냐, 빼뜨기 해주시고 빼뜨기 해주시고 얘를 쭉 잡아당겨 주세요. 이 실을 여기다 감을 거라 조금 길게 잘라주세요. 근데 여기서 자를 때 이쪽 건지 이쪽 건지 헷갈리면 이렇게 잡아당겨 봐요. 그럼 이렇게 쭉쭉 빠지는 쪽을 잘라야 돼요. 선생님 여기 정도 자를게요. 보세요. 그럼 여기는 길고 여기는 슉 빠져나가죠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조금 잡아당겨 준 다음에 여기다가 감아줄 거예요. 이렇게 감아주는데 감기는 우리 친구들 어, 뭐 취향대로 해주시면 돼요. 길게 감아주고 싶으면 길게 감아주고 그 대신 모양을 잡아가면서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코바늘을 음, 집어 넣어서 얘를 걸어서 걸을 때는 뒤집어서 슉 잡아당겨 주시면 여기서 잘라줘도 돼요. 더 들어가도 되는데 선생님이 땅땅하게 해가지고 빠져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속에 솜을 조금 채워줄게요. 너무 많이 안 채워줘도 돼요. 그냥 이오난사가 쏙 안 들어갈 정도로. 그래서 요 위에 올려주시면 네. 오늘은 코바늘 이오난사 행잉 화분 만들기 완성! 여기까지요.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